안녕하십니까, 떡배입니다. 예, 오늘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모처럼 카약을 띄웠습니다. 지금 보시는 여기는 화양면이라는 곳인데요. 오늘 대상어종은 쭈꾸미입니다. 근데 정말 보시다시피 거의 뭐 바다가 이건 뭐 수영장입니다. 수영장. 지금 보시면 저 위에서 런칭을 했고요. 슬로프도 개인 슬로프, 뭐 한 번도 사람도 없고 거의 뭐 저희 전용 슬로프에서 지금 내리는 것 같은 착각에 빠질 정도로 너무너무 정말 힐링이 되는 그런 런칭이었습니다. 자, 오늘 저쪽에 있는 우리 밴드 방장하고 같이 한번 쭈꾸미 잡아도 그만, 안 잡아도 그만, 욕심 없습니다. 자, 오늘 또 힐링 kayaking 멋지게 한번 즐겨보겠습니다. 화이팅! 뭐가 빠진 거야? 자,
세 마리만 쓰다가
언제 사셨어요?
아, 올해 작년인가
그렇지.
세 마리만 쓰다가 같이 회원들하고 간다고 했는데 회원들은 못 샀는데 없는 거예요. 가봤어요.
그 가격은 토탈 풀세트에서 얼마 정도 줬어요?
하고 다 해가지고 한 65만 원?
65만원? 배관빼한데?
예, 그 중국사에서
하루 종일 써요?
예, 하루 종일
그러죠?
다 좋은데 해가 안 뜨니까 너무 춥네요. 아, 지금 아까 쭈꾸미가 그쪽에서는 좀 나올 만큼 나온 것 같아서 장소를 좀 옮겨보고 있습니다. 자, 거의 뭐 장판 바다죠. 자, 저기 앞에 우리 준철 씨 가고 있고, 저 친구는 카약이 좀 빠릅니다. 왜냐면 모터하고 페달하고 같이 쓰기 때문에 스피드가 저보다 한 2, 3노트 더 나오는 것 같아요. 자, 모터나 썼을 땐 비슷하고. 자, 어쨌든 또 새로운 개척지로 가서 쭈꾸미 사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지금 현재 저 스코어는 한 10마리 정도 잡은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준철 씨보다 제가 좀 더 많이 잡았습니다. 네, 오늘 어복은 저한테 오늘 있는 모양입니다. 좋아. 근데 라면 하나 먹으니까 좀 낫네요. 자, 라면 하나 끓여 먹고, 우리 준철 씨 설거지 중이고, 이제 커피를 한잔 하고, 네, 조금 더 돌려보다가 이 포인트가 아니면 아까 초기에 나왔던 8마리 잡았던 포인트로 이동해서 다시 한번 좀 더 해보겠습니다. 자, 아무튼 라면 잘 먹고, 자, 멋지게 힐링하고 있습니다. 자, 라면도 잘 먹고 가자. 씨알은요?
예, 무사히 도착했습니다. 무사히 도착해서 짐을 내려야 되는데 오늘의 조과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원래는 조과는 제가 잘 안 보여드리는데 오늘은 제가 좀 어복이 있어서 거의 쭈꾸미가 사이즈가 거의 문어급, 예, 작은 문어급이죠. 예, 이게 쭈꾸미라는 게 참 제 손 크기 보시면, 자, 이런 걸로 11마리, 그 다음에 우리 방장이 세발낙지를 한 마리 잡았습니다. 그래서 그거는 지금 회를 쳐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힐링 낚시 잘 갔다 왔고요. 오늘 힐링 카약 낚시 소득이 있습니다. 파이팅!
버렸어.
자, 오늘은 쭈꾸미 샤브샤브입니다. 아까
지금 다 먹었는데 지금.
보시면 이건 쭈꾸미가 아니고 거의 문어급입니다. 문어. 이거 한번 보세요. 이게 어디 쭈꾸미입니까? 이게 문어지. 예? 이 문어지, 이게 쭈꾸미예요. 왕문어, 왕쭈꾸미를 오늘 샤브샤브를 한번 처음으로 한번 도전해서, 예, 뭉꾸미 파티를 하고 있습니다. 너무너무 맛있네요. 감사합니다. 파이팅!